또 우리 이편한 세상의 자랑 커뮤니티 센터가 바로 있습니다. 110동에는 커뮤니티 센터가 같이 1층에 있어서 굉장히 이용하시기 편리해요. 자, 오늘 비가 와서 집이 좀 어둡게 나와서 좀 걱정이긴 한데, 맑은 날 왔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아쉬운 대로 그래도 포베이 구조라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한번 커뮤니티 센터 한번 볼까요? 자, 이편한 세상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자, 이편한 세상 커뮤니티 센터. 자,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카페 있고요. 카페에서 이렇게 입주민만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안녕하세요. 자, 골프 연습장, 실내 골프 연습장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헬스장이 또 피트니스가 있습니다. 샤워실 있고요. 이렇게 운동하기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게끔 헬스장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또 탁구장이 있습니다. 탁구채는 진짜 마시합니다. 자, 탁구장 널찍하게 온 가족이 함께 탁구를 즐길 수 있게끔 탁구장이 있습니다. 자, 비가 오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 단지. 아, 고즈넉하니 좋습니다. 제가 뭐 개인적으로 비를 또 좋아하기도 하는데, 아, 비 오니까 또 운치가 있네요. 사실 어쩔 수 없는 경우 아니면 뭐 지방 촬영이나 이렇게 뭐 공장 토지 이런 거 찍는 거 아니면 사실 비 오는 날은 촬영을 잘 안 하는데, 또 비 오는 날 이게 아파트를 찍어 보니까 또 매력이 있어요. 네. 중앙광장도 되게 예쁘고요. 분위기 있고.